네, 우리 성도 여러분 42교구 온라인 교구 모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살아갈 수 없는 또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살아갈 힘과 또 능력과 또 소망 주셔서 무엇보다 특별히 이 금요일 또 교구 모임 시간 사모하는 마음으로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계속해서 믿음의 내용에 대해서 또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하셨던 그 사역들을 배울 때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더 깊이 그리고 명확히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그 일들을 통해 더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 깊어지고 우리의 모든 삶이 더 감사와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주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고 특별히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의 신앙생활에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회 출입에 관한 광고입니다. 여러분, 이제 교회 입장하실 때는 구사 마스크 꼭 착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광고는 이제 수영로 멤버십 앱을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또 업그레이드 하시고요. 또 들어오셔서 자리에 앉으셔서는 다시 한번 수영로 멤버십을 키시고 예배당 자리 QR 체크, 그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QR코드를 찍는 화면이 열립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가지고 그 앞에 있는 그 QR코드를 꼭 찍으셔서 내가 지금 어느 좌석에 앉아 있는지 꼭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행복나눔 축제, 5월 26일 날, 저희 원래 5월 26일, 6월 2일, 두 주 걸쳐서 저희가 사역을 하려고 했는데요. 이번 좀 변경이 있습니다. 네, 5월 26일 수요일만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5월 2일은 기도 주간입니다. 기도 같이 하는 주간이고요. 두 번째 5월 9일은 작정 주간이고요. 5월 16일 주일은 섬김 주간이고요. 네, 5월 26일은 초청하는 주간입니다. 이번에는 버스 기사와 택시 기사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행복 나눔 축제를 좀 집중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꼭 버스 기사님들과 또 택시 기사님들만을 위한 그런 또 시간은 아니니까 옆에 있는 지인들이나 특별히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굉장히 머뭇거릴 수 있고 마음이 힘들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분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또 그 복음의 열매를 맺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중요한 광고인데요. 이번 주 금요일이죠. 저번 주 금요일이겠네요. 네. 자, 온라인 줌 선교 기도회를 저희가 처음 1년 2개월 만에 했었고요. 많은 분들이 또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 굉장히 좀 좋았던 건 우리 선교 기도회에 또 인도네시아 선교사님들께서 직접 친히 또 참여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임병진, 박기옥 선교사님, 또 김미정, 최진옥 선교사님, 양성현 이미금 선교사님, 또 이승원, 정은희 선교사님. 시범적으로 저희가 처음 이제 선교 기도회를 또 줌을 통해서 저희가 또 했고요. 우리 선교사님들 초청했는데요. 앞으로 계속 또 저희 그 선교 기도회에 선교사님들을 초청해서 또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듣는 은혜 시간으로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우리 많은 교구 식구님들 참석해 주시면 본격적으로 영적 성장의 길 우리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6과고요. 여섯 번째 시간이고요. 예수님의 사역은 무엇인가? 첫 번째 시간. 자, 다음 주까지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것인지 두 주에 걸쳐서 저희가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우리 강의 성경 퀴즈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제목이 기억나십니까? 제목. 지난주 강의 제목. 자, 예수님은 누구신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대해서, 또 예수님께서 왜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셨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배우는 시간을 좀 가졌는데요. 자, 이걸 제가 성경 퀴즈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성경 퀴즈 제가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사도신경에는 이제 예수님의 이름이 네 가지로 소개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예수입니다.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분의 정체성, 앞으로 어떤 사역을 하실지에 대한 분명한 자기 정체성을 그 예수라는 이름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님이죠, 주님. 저번 주 우리가 성경 말씀을 봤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 주님이라는 그 고백에 담긴 그 의미가 다 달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 불렀을 때 선생님, 좋은 선생님 정도로 생각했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주 특별한 사람, 아주 그냥 구약의 선지자들처럼 막 병자도 고치고 또 하나님의 어떤 이 말씀을 대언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제자들은 어땠죠? 제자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그분, 바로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자, 세 번째는 그리스도입니다. 자, 이걸 잘 보세요. 오늘 성경 퀴즈가 지금 이 그리스도 메시아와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자, 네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하나님의 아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 네 가지 이름이 사도신경에 잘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성경 퀴즈 문제인데요. 자, 그렇다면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세 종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메시아, 또 헬라어로는 그리스도죠. 네. 자, 이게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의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는 그 직분들인데요. 자, 이 세 종류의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 강의 후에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이 제 카톡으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제가 모바일 스타벅스 상품권을 두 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송 구절을 볼 텐데요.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 자, 이 어떤 성경 말씀에 담긴 고백이 자, 이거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사도신경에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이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예수님의 어떤 큰 어떤 사역 중에 특별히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저희가 깊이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마음의 문을 열며 한번 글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들을 이해하는 것은 영적 성장을 이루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영적 성장의 가장 큰 원동력은 복음, 그 복음에 대한 감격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땅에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모른다면 절대 복음의 비밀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굉장히 많은 수많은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사도신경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 땅에 하신 일들을 특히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두 가지 사건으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은 복음의 핵심이고 기독교 신앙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시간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역을 배우며 이 구원의 감격과 복음의 기쁨을 다시 한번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한번 아이스 브레이크 한번 해보겠는데요. 여러분들은 기독교의 상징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기독교를 상징하는 것. 교회 하면 정말 좀 잘 보이는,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상징, 자, 뭐가 있을까요? 지금 아마 생각이 났을 거예요. 그렇죠? 네, 바로 십자가입니다. 기독교를 상징하는 것이 십자가라는 것은 사실은 예수님 당시에는 굉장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 이 당시 로마 문화에서 이 십자가는 바로 저주와 이 수치의 어떤 대명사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건요, 이 로마인들이 이 고통스럽고 이 굴욕적인 이 십자가형의 죽음을 여러분 누구에게 했는지 아십니까? 가장 흉악한 범죄자와 가장 위협적인 역적들에게 구형을 했습니다. 역사상 이 십자가형을 받은 로마 시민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자, 그만큼 이 십자가는 굉장히 굴욕과 또 저주와 또 고통의 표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기독교가 이 십자가, 이 당시의 굴욕과 수치와 굉장히 고통, 가장 강력한 형벌의 중심에 서 있었던 이 십자가를 자, 기독교의 상징으로 받아들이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십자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자, 배워야 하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자, 그리고 그분께서 하신 사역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십자가, 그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자, 1번 문제를 보시면은요. 사도신경에는 예수님의 다른 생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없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자, 그만큼 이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을 한번 볼 텐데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자, 이 말씀을 보시면, 자, 내가 온 것은, 여기 내가는 누구일까요? 자, 그리고 그가 이 땅에 온 것이 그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자, 내가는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죠. 자, 그분께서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자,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생명을 얻어야 할 그 양들은 누구입니까? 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전 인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이죠. 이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한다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자, 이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온 목적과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는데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 인간이 영원한 생명과, 자, 영생과, 여러분 영생을 얻게 된다면 영생을 얻게 되는 존재가 누리는 평안이 있겠죠. 영원한 생명과 그 생명이 주는 평안, 그 평안함을 샬롬, 그 샬롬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2번 문제를 보겠는데요. 자, 사도신경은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구체적인 인물을 언급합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자, 그렇다면 왜 사도신경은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름을 언급할까요? 자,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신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자, 다음 성경 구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우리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을 제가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은 주후 예수님이 태어나고 나서 26년 그리고 36년 사이 약 10년이죠. 유대 지방의 총독을 지냈고 유대인이 고소한 예수 그리스도에게 십자가를 언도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본디오 빌라도는요, 그 당시 역사학자들 타키투스, 요세푸스, 플라비우스, 에우세비오 등의 역사가들의 이 기록에도 등장하는 인물인데요. 자, 어떤 인물입니까? 유대인 학살 정책을 펼쳤던 사람이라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름을 언급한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십자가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자, 우리가 믿고 있는, 지금 믿고 있는 모든 신앙과 믿음이 거짓이 되고 말 것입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 특별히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에 친히 나무에 달려라는 이 말씀에 한번 주목해 보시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이 본문에는 이 십자가 사건이 누구에 의해 일어난 사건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자, 베드로는요, 자, 친히 나무에 달려라는 말씀을 통해서 자, 예수님께서 누군가에 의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가 그 십자가 죽음을 선택했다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맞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우리가 복음서를 봐도 마찬가지고요. 실제로 구약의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 예언하셨던 어떤 그 말씀들을 보더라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우연히 발생한 어떤 그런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가운데 그리고 예수님의 철저한 순종과 선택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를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네, 그는 그 이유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기 위해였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해 보시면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말씀이죠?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죄인의 자리에 서시고, 자, 죄인인 우리는 원래 그분이 있었던 그 자리, 의인의 자리에 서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히 이걸 자리 바꿈이라고 설명합니다. 자, 우리가 누구의 자리에 앉게 된 거예요? 예수님의 자리에 앉게 된 것이고, 의인의 자리, 예수님은 자, 누구의 자리에 앉으신 것입니까? 죄인이었던 저와 여러분의 자리에 앉으신 사건입니다. 자, 자리 바꿈이죠. 특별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자, 우리와 예수님의 자리를 뭐 한 거예요? 자, 바꾸어준 사건입니다. 자, 먼저 이 자리 바꿈을 했던 존재는 바로 인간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3장으로 돌아가 보시면, 자, 인간은 하나님께서 마땅히 앉아야 할 그 보좌의 자리에 대신 앉으려고 하죠. 자, 그 결과 인간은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이 인간이 시도한 이 자리 바꿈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바로 잡으시는 거예요. 잘 알고 있습니다. 결국 십자가 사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이 시도한 그 잘못된 자리 바꿈의 이 사건을 바로 잡으시는 사건입니다. 자, 존 스토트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죄의 본질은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인 반면 구원의 본질은 하나님이 인간을 대신하는 것이다. 자, 죄의 본질은, 자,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으려고 한다면, 자, 구원의 본질, 이 하나님의 어떤 사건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 자리를 대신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수밖에 없었는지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을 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인데요. 잘 보셔야 됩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자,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자, 그러면 왜 염소와 송아지 피는 안 될까요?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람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는 누구의 피가 필요한 거예요? 네, 사람의 피가 필요하다. 자, 구약의 이 제사 제도를 봤을 때 염소와 송아지 피는 사람의 죄를 사했다기보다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그의 죄를 살짝 감추어진 정도의 역할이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예수님 피밖에는 안 될까요? 그러면 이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에 저 같은 사람이 저 사람을 대신해서 죽어주면 그 사람의 죄의 문제가 해결될까요? 자, 절대 그렇지 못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없는 사람이 죄인을 위해 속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죄인의 죄를 대신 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필요해요? 자, 죄인이 죄인의 죄를 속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죄인의 어떤 이 죄를 속하기 위해서는 어떤 존재가 필요한 거예요? 자, 사람이기는 하나 죄가 없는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죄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 오늘 마지막 3번 문제고요. 자, 문제를 한번 보실까요? 기독교 복음의 진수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그분의 죽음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다면 당신의 삶 속에 감사와 찬양이 넘쳐나야 할 것입니다. 당신에게도 이런 감격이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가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한번 되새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신앙생활을 하게 됐고요. 제가 고등학교 2학년 겨울 무척산 기도원에서 제가 십자가의 뜨거운 사랑을 체험했던 그 기억이 저에게 너무나 생생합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또 세월이 오랫동안 흐르면서 저에게 그 십자가의 그 감격과 은혜가 시들시들해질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는 어떠해야 합니까? 다시 한번 그 십자가의 그 죽음에 대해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저와 여러분, 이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는지를 곰곰이 묵상한다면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십자가의 감격이 다시금 살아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이야기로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보시면 뱃속의 아기를 위해 암 치료를 포기한 엄마의 마지막 선물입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면 한 여인이 한 아기를 안고 있는데요. 네, 이 여인의 이름은 엘리자베스 조이스라는 여자입니다. 엘리자베스 조이스는 유방암 병력이 있었기 때문에 의사는 그녀가 아기를 갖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나 그녀는 기적처럼 임신을 하게 되고요. 엘리자베스와 이 그녀의 남편인 맥스는 이 아기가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 매우 기뻐합니다. 하지만 임신한 지 한 달이 지났을 때 이 부부는 중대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암이 재발했고 그 암이 어디까지 전이 되었는지를 보려면 전신 스캔을 해야 되는데 그 전신 스캔이 아이에게 치명적인 해를 줄 것이라는 의사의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깊은 고민 끝에 부부는 항암 치료를 포기하고 아기를 살리기로 결정합니다. 자, 그녀는 예정일보다 2달 앞서 제왕절개로 자신의 딸인 릴리에를 출산합니다. 자, 출산 후 바로 건강검진을 실시하는데요. 이 결과 암세포는 이미 그녀의 심장까지 퍼져 있었고 엘리자베스는 아기를 품에 안은 지 6주 만에 하늘나라로 떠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당신이 엘리자베스 조이스라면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태중의 아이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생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무엇을 선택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의 생명을 우리에게 기꺼이 내어주지 않았습니까? 원수된 우리를 위해, 죄인된 우리를 위해, 아무 피도 섞이지 않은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은 친히 내어놓으셨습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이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크신 것인지 우리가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감격하지 않을 수 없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감격이 내 마음속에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번 한 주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 십자가 은혜 앞에 다시 한번 감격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아까 처음에 제가 성경 퀴즈 냈었죠. 네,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세 종류의 사람이 있죠. 첫 번째, 자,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번 강의 후에 이 정답을 아시는 분은 제 카톡으로 정답을 보내주시면 선착순 우리 두 분을 제가 뽑아서 모바일 스타벅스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검색 결과입니다.
자, 오늘은 예수님의 이 사역은 무엇인가 첫 번째 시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배웠고요. 다음 주는 예수님의 사역은 무엇인가 두 번째 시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주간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